대드님 몇 킬로예요 지금? 아, 제 방송 금지예요 형님. <laughs> 아씨, 간만에 와서 몇 킬로야 물어봐. 에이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옛날부터 저런 말 많이 해서 약간 진짜 사촌형 같은 사이라. 아, 또 로터스야 씨발. 레전 바꿔?
몇 킬로냐고요? 저요? 체중계 안 올라가서 모르겠다. 체중계가 집에 없어. 저번에 한번 점프했다가 고장났음.
밑에 상대야? 밑에 상대야? 오케이. 빡해 모드 on. 밑에 상대로 난 져본 적이 없어.
수류탄!
오!
네, 출동!
워터로 간 거 같은데?
총 챙겼나?
빨리 누르자, 빨리 빨리. 매매매 매 나와.
재장전 중.
Look at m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볼래 나 믿고?
응.
어! 됐냐?
나이스!
됐어? 제발 됐어? 야!
Nice.
나이스!
날 믿었구나. 먹기야 손가락 안 뗐구나.
그냥 전적으로 믿었지.
그거야.
그거 알잖아. 드라마 대사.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.
무슨 드라마인데 그거?
스카이캐슬.
나도 몰라.
스카이캐슬? 난 옛날에 드라마 그런 거밖에 안 봤어. 뭐 드림하이 뭐
아,
꽃보다 남자.
꽃보다 남자.
드림하이.
그치 그치. 또 뭐 아이리스 그 사탄 키스 막 이런 거 있잖아.
와, 그 나도 가만.
그리고 막 그 이거 진짜 아는 사람 드물긴 한데 그 혹시 제빵왕
I flash here.
화이팅해.
김탁구라고 아는?
왜?
What the fuck? To base, base, to base, base.
아, 이 게임 깔끔한 거 봐라. 시벨 호미 이름 잘 지었어 시벨람.
아, 그걸 욕하는 것 같은데?
아, 뭔 소리. 아니야 아니야. I'm ready, I'm ready.
야, 두 명 잘랐다, 얘들아. 슬프게 하지 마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사이트였어, 형.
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What's up? Nice.
나이스, 나이스.
아, 君の名前は君の名前は.
가만히 있어.
나 핑 때문에 <laughs> 에임 흔들렸다. 쏘리. 잡아줘, 잡아줘!
하나 더.
붕.
Nice.
왼쪽 있어, 왼쪽 있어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위키니. 킬 안 돼, 멀어.
아, 왜 이렇게 멀어. 다 이거 스카이. 잠깐만 잠깐만.
사이트 하나 있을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X. 너 한번.
아, three three.
Last low, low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?
Nice.
Nice.
형, 나 이제 궁금한 게 있어. 나는 진짜 이거 역대급이거든. 뭐냐면 라면을 평생 먹으면 안 돼.
어.
근데 이게 이제 얼마를 받아야지 라면을 평생 안 먹을 수 있냐?
한 3억 받아야겠는데?
3억.
어.
이제 10억 줘도 안 할 거야.
대신 라면은 못 먹어도 라면은 먹을 수 있지 않냐? 아, 일본 맥주 먹고 싶다. 아.
1분 맥주? 뭐?
아사히.
아사히.
아, 제가 왜냐면 저번에 일본 여행 갔었는데 그 스트리머들이랑 거기서 처음 먹은 게 아사히 맥주였는데 그때 먹은 게 잊혀지지가 않아.
나 그 유튜브로 봤어. 그 데모 만난 거냐?
맛.
아, 레전드긴 했어. 공항에서 갑자기 김대문 만나가지고. <laughs>
Smoke here.
아, 지금 라이트 사이드?
긴장 풀라니까. 궁극기
Nice.
Trap off, trap off.
준비 완료. 폭탄 간다. 파티를 열어볼까?
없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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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이게 왜 안 나가?
어마.
나이스.
준비 완료.
어.
<clears throat> 예, 케어 로테비. 케어 로테비.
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거 B 하나 들어갔나 보다. 얘 B 들어갔다. B 들어갔다.
Q Q ready 1 아 2 3.
I think A.
에메트.
폭탄 받아라.
아 씨발! 아이 신기한데 까비.
근데 얘네 B는 좀 이상하니까 완전 피하기 쉽게.
어떡해.
하늘로 약간 솟고 있어.
간다. 네, 파티를 열어볼까?
개피. 아니 언제부터인가 내 방송 이제 이상한 거 다 붙여서 말해. 앞에 되나? 그 비양님 그 데블원 어디서 듣고 데블원 하시는 거죠? 자문큐죠? 제가 이 새끼 욕하면 되는 거지?
아, 나 아니라니까? 형이 유튜브 제목으로 대 이랬잖아.
그거 나 아이씨.
하나 더 있다 사이트.
헬미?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형이 확실히 eco carry 잘해.
아, 나 미치겠네. 10년 하루 종일 잘하면.
상대는 어디 갔어? 어이 뭐야?
<laughs> 데스에도.
뭐?
오 뭐야?
한 명 남았습니다.
나 방금 저도 어디? 미안하다. 아 이게
뭐야? 데블 먹었어?
아 잠옷게 씨발 진짜 꼭 좀 보자. 진짜 아가리 개 때리게. 아 진짜.
이 형 파워가 100%네 지금.
나 약간 옛날부터 대회 때도 그렇고 어디 아파야지 잘 돼.
제발.
아니 Q 페달 헤드 때문에 씨. 아니 우리 레이즈 나 peeking 나가는데 Q 페달 날린다 내 몸을.
아이 stun shot을 좀 아.
Wait for 3, 2, 1.
내가 찾아주지.
Alright.
그냥
30초 남았습니다. 저리 비켜.
어떻게 바인드 그 제트판은 엄청
오른쪽 들어갔어 이미 들어갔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여기 일단 게임 좀 이기자.
Don't mind, don't mind.
씨발 몇 판 연속 씨발 25kill 이상 해야 돼.
한 판밖에 안 했어.
이기자 좀.
한 판밖에 안 했어.
<laughs> 아니 아 레드 좀 찍게.
탐나몽꾸 킬당 5,000원 그거.
몽키야, 이번 판, 이번 라운드 굉장히 잘해야 돼.
응? 왜?
몽규야, 쌉 사라.
잘해야 돼.
아, 뭐 있어?
아니 없어. 뭔 소리야.
나 그냥 죽어도 돼? 그러면?
나 지금 이거 하는다.
나 0kill하고 이번 라운드 승리해도 돼 그러면?
아, 이게만 하면 돼. 어.
아, 그래?
응. 제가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네.
이번 판 굉장히 이번 판 형 진짜 잘해야 돼.
형 알비니 유니폼?
<laughs> 내 권한이 아니잖아.
<laughs>
No.
알비니 유니폼?
좋았다.
나 1kill 했다 1kill 했다.
Let me take you to
수류탄! 폭탄 간다.
good.
백사이트 하나.
잡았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아, 헤븐 마이너스 40.
Have.
몇 kill 했니?
와, 2kill, 3kill?
3kill 했다.
Yo.
Nice, 잘했다. 그게 너야.
와, 진짜 형 이거를 3kill 하면 어떡해.
매치 포인트. 좀 버려줄 사람.
나가.
뭐였는데 이제 말해줘.
야, 김구칠 나가. 씨발.
뭐였는데 이제 알려줘.
아, 니 kill당 1,000원이야.
장비 필요한 사람?
1,000원.
2kill다?
너 kill당 1,000원. 아, 1,000원이래. 3,000원, 3,000원.
잠시만. 오케이.
거시 거시 last 아이물티.
누구 장비 필요해?
너 60kill.
Gonna press raise.
성능 확실한 애.
너 원래 54였는데 쪘어.
얘네 잡아먹게 하네? 대전술하네 이거. 하나 더 오른쪽.
Heal me heal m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뒤는 절대 없다.
하나 먹는다. 그렇지. Nice.
공격팀 승리.
좋습니다.
나이스.
어이.